Jet 육십 벽면 거치대 설치 및 충전 방법. 벽면 거치대 뒷면에 충전기 잭을 끼우고 전원 코드를 홈에 잘 고정해 주세요. 바닥으로부터 백십삼 센티미터 높이의 벽면 거치대 윗부분이 위치하도록 설치해 주세요. 벽면 거치대를 수평이 맞도록 벽에 대고 나사 구멍을 표시해 주세요. 드릴에 육 밀리미터 날을 사용하여 오십 밀리미터 깊이의 구멍을 뚫고 칼블럭을 구멍에 넣어주세요. 제공된 나사를 사용하여 벽면 거치대를 벽에 고정하세요. 충전기를 콘센트에 꽂아서 전원을 인가하세요. 부속품들을 보관 홀더에 꽂아서 보관해주세요. 본체에 배터리를 밀어서 끼워주세요. 본체의 연장관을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세요. 연장관의 브러쉬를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세요. 벽면 거치대에 본체를 거치하여 충전해주세요. 배터리 표시등이 깜빡이면 충전되는 것입니다. 벽면 거치대를 벽에 고정하지 않고 바닥에 두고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벽면 거치대에 배터리를 꽂아 충전해주세요. 배터리 표시등이 깜빡이면 충전되는 것입니다. 부속품들을 보관 홀더에 꽂아서 보관해주세요.